안녕하세요. 여러분, 구독 감사드립니다. 일본에서 놀고 있는데 같이 구독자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본 갔다 와서 일본 갔다 와서 한숨 자고 나니까 백 명을 찍은 거 있죠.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갑자기 뭐, 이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하다가 아무튼 이렇게 됐어요. 감사드립니다. 이제 열심히 찍어서 올려볼게요. 일단 머리는 대충 다 하고 왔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한 영상을 찍을 건데 일본에서 마스카라 두 개랑 약간 붉은빛 도는 아이라이너 이렇게 세 개 사왔거든요. 이 중에서 여기 갈색 마스카라랑 여기 붉은빛 도는 아이라이너 이거 두 개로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더마 거 쓰고 있고요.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피부 결 한번 정리해주고요. 오늘은 약간 글로시하게 하고 싶어서 헤라 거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스펀지에 물을 묻혀줍니다. 아, 그리고 욕하는 건 아니지만 여기 방금 고데기가 되었어요. 너무 아파. 일본 가서 찍은 영상이 뭔가 브이로그에 만들기는 애매하고 그렇다고 뭐 소개, 일본 여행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으로 만들기에도 약간 애매한 영상의 내용과 길이라 그냥 제가 다꾸 해가지고 영상 올리려고 하거든요. 그렇게 해도 봐주시려나요? 제가 뭐가 나가지고 지금 일본 갔다 와서 얼굴에 뭐가 나기 시작했어요. 너무 피곤했나 봐요. 어제는 눈이 다 충혈이 돼가지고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열네 시간 잤거든요. 열네 시간 자고 나니까 조금 괜찮아졌어요. 그리고 다꾸 미리 보여드리자면 제가 다꾸 처음 해보거든요. 요렇게 미리 보기였어요.
일본 가서 많이는 아니지만 한 일 킬로그램 정도가 제가 쪄서 요즘에 운동을 조금 하고 있는데 운동하는 걸 너무 싫어해서 진짜 오늘도 꾸역꾸역 갔다 왔습니다. 오늘은 주근깨를 좀 찍어주고 싶어서 제가 요거 만들어놨거든요. 다 썼거든요? 요거를 이렇게까지 가려주고, 잠깐만 무서워. 이러고 좀 진한 것들은 따로 해주도록 할게요. 블러셔 이거 블러쉬드 니체 이걸로 찍어주듯이 바를게요. 여기 찍어놨던 주근깨가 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이만큼 남은 건데 없어요. 이게 에뛰드 제품인데 제가 찾아서 올려놓도록 할게요. 이제 바로 눈으로 넘어갈 건데 데이지크 쿨 블렌딩 이걸로 네 번째 색상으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베이스를 조금 진하게 깔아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여섯 번째 색상으로 포인트 색을 줄 거예요. 밑에는 가볍게 애교살 라인까지 이렇게 지나쳐줍니다. 여기 블러셔 했던 색상으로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딱 정면 봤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트임까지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선명해지고 블러셔랑 좀 조화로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뒷부분이랑 앞부분 점막 라인도 해주세요. 그리고 밑에만 하면 여기만 벌겋게 보이기 때문에 같이 칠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애교살에도 살짝. 그리고 이걸로 오늘은 진한 색 위주로 해줄 거예요. 이거 두 개 섞어서 그다음에 언더는 아까 빨간색으로 해놨기 때문에 그냥 여기 가운데만 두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주고 남은 걸로, 브러쉬에 남은 걸로 언더를 해줍니다. 좀 더 티나게 하기 위해서 대비를 줄 건데요. 여기 언더 앞머리부터 중간까지 채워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조금 좀 더 애교살이 통통해졌죠? 그다음에 이 색을 다시 여기 눈 앞머리. 다음 쉐딩은 메이크메이크 걸로 사용해줄게요. 봤을 때 깊어지면 좋겠다 하는 곳으로 여기 앞머리 피해서 해주셔야 돼요. 오늘은 약간 핑크색으로 했으니까 여기, 여기 가운데 위주로만 발라서 포인트를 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음, 양쪽 다 그려줬는데 언더 살짝 해줬어요. 언더 어떻게 하냐면 하고 문질러줍니다. 마스카라 해주고 애쉬 브라운 색상이에요. 네, 솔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이렇게 해줬는데 결 정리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서 속눈썹 고데기를 조금 해줄게요. 이렇게 됐는데 이거 뭔가 자연스럽게 화장하고 싶다 하실 때 추천드려요. 화려하게 하시려면 저처럼 고데기를 해서 고정을 한번 해주시고 한 번 더 발라주시면 좀 더 화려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눈이 진해서 아까 그려놓은 눈썹이 조금 섀도우로 칠해줄게요. 섀도우 요거랑 요거랑 이 밑에 거가 약간 펄이 들어가 있긴 한데 바르면은 전 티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서 그냥 눈썹에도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입술만 남았는데 입술은 항상 하던 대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입술 선에 발라주고 옆 라인이랑 여기 언더까지. 지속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 네 번째 색상으로 여기까지만 하셔도 오버립이 되긴 하지만 음영을 한 번 더 줄게요. 이것도 일곱 번째 색상으로 크랜베리 잼 색상으로 해줄게요. 입술이 너무 진하면은 별로 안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만 해주겠습니다. 떼기만 간단하게 해주면 끝날 것 같아요. 아! 거짓말입니다. 화장 안 끝났어요. <laughs> 섀도우 해줘야 되거든요. 프리즘으로 해줄게요. 약간 느낌표. 원래 하던 것보다 앞쪽으로 넘어와서까지 해주겠습니다. 오늘 화장은 이렇게. 여기에 일본에서 사온 이게 보기 편하신가요? 뭐가 보기 편하신지, 편한지 모르겠어. <laughs> 이거 이게 엄청난 반전이 있어요. 제가 아라시야마 갔다가 오늘 약간 문구점을 어 여기 가볼까? 해가지고 가봤는데 안경이 너무 빈티지하고 귀여운 안경이 있는 거야. 이거를. 그래서 이걸 딱 집어가지고 이거 사야겠다 했는데 어, 안경 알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쓰면은 안 보이는 거예요, 앞이. 그래서 아, 이게 뭔가 도수가 있나? <laughs> 하고 집에 들고 왔는데 엄마가 딱 보더니 야, 이거 은행 가면 있는 돋보기잖아! 이러는 거예요.
<laughs> 저는 여기 있는 이 플러스 이, 이게 가격을 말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 도수더만. 그래서 뺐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보여, 앞이. 그래서 뺐고요. 안경까지 이렇게 딱 써주면 완성! 삐릴리 삐릴리 삐릴리. 지금 개구리 왕눈이 됐거든요, 손가락. 너무 따가워요. 고데기 조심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경이 자꾸 올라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어, 음, 안녕.